이 볼록 튀어나온 곳이 다른 사진으로 보면 어디냐면요. 자, 이것은 국방부의 가스터빈실 파괴 시뮬레이션에 나왔던 가스터빈실 철판의 모습인데요. 이걸로 설명을 하려니까 이 외부 철판이 너무 좀 두껍게 왜곡돼 있어서 이것을 좀 더 좀 얇게 좀 변화시키겠습니다. 바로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이 부분이 볼록 튀어나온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이 왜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모양을 갖, 갖게 되었느냐? 그 내용을 알려면요. 여기가 볼록 튀어나온 이유를 알려면 우선 알아야 될 것이요. 이 각도입니다. 이 각도가 비스듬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이쪽으로 밀고 들어온 니은자 물체의 각도가 딱 구십 도였기 때문에 접근하는 물체가 구십 도의 각도를 가지고 접근을 합니다. 접근을 하는데 측면으로만 이 물체가 측면으로만 이렇게 접근을 하면 여기만 철판이 편평해지겠죠. 그러면 아랫부분이 편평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천안함은, 천안함은, 천안함의 가스터빈실 철판은 옆과 바닥이 동시에 편평해졌습니다. 그러므로 니은자 모양의 물체가 접근할 때는 한 방향에서만 접근한 게 아닙니다. 옆에서만 접근했다 그러면 옆에만 편평해지고 이쪽에선 힘을 못 쓰기 때문에 바닥이 편평해지지 않고요.
이렇게 접근을 이 방향으로만 접근을 했다 그러면 아래는 편평해져도 옆이 편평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니은자 모양의 물체는 사십오 도 방향으로 다가와야만 측면과 바닥을 동시에 납작하게 편평하게 펼쳐놓을 수 있는 겁니다. 이건 이해가 되시겠죠? 한쪽으로, 어느 한쪽으로만 다가온다면 두 방향을 동시에 납작하게 만들 수 없으므로 사십오 도 각도 혹은 사십오 도 조금 다른 각도로 접근해야만, 사십오 도와 비슷한 각도로 접근해야만 측면과 바닥을 동시에 납작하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예, 요게 기본으로 이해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이쪽 부분, 이쪽 부분의 철판이 뾰족 솟아나오게 되는 데에는 과연 구십 도라는 이 충돌체의 각이 구십 도라는 것이 무슨 상관이 있느냐? 이게 궁금한 일입니다. 과연 이것과 이 구십 도에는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왜 이게 구십 도여야만 여기가 뾰족하게 튀어나올까요? 자, 다시 이 사진을 보면요. 가스터빈실 사진을 보면 그 중요하게 참고해야 될 부분이 요 부분입니다. 여기에서 쭉 올라간 철판이 바닥에서부터 쭉 올라간 가스터빈의 받침대가 옆으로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튀어나왔죠. 밑에서부터 쭉 올라가서는 옆으로 이만큼 튀어나왔는데 그 위에 베이스가 옆으로 조금 더 튀어나왔습니다. 그런데 어떤 물체가 접근을 해서 여기를 충격을 해서 이 철판을 납작하게 만들면서 이 부분을 잘라냈는데 가스터빈실 베이스의 요 날카로운 부분에 철판을 압착시키면서 잘라낸 겁니다. 그러면 그 물체는 이렇게 접근한 것이 아니고 비스듬하게 접근했다는 겁니다. 비스듬하게. 이 윗부분이 튀어나온 만큼, 이 튀어나온 만큼 각도를 이렇게 가지고 있다는 거죠. 충격할 때 수직으로 충돌한 게 아니라 요 나온 가스터빈실 베이스의 날카로운 부분에 닿는 부분 때문에 아랫부분보다 윗부분이 더 튀어나와서 그만큼 기울어진 상태로 충돌을 한 겁니다. 그리고 쭉 미끄러져 갔죠. 이 각도, 이 각도의 양만큼, 이 각도의 양만큼 여기에 적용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 어떻게 적용이 되죠? 요렇게 수직으로 충돌을 했다면 바닥도 수직입니다. 그런데 요렇게 비스듬하게 충돌을 했다면 구십 도를 가지고 있는 물체이기 때문에 역시 구십 도로 이렇게 들어갈 수밖에 없죠. 여기가 이만큼 튀어나오지 않았다면 기울어져서 충돌을 안 하고 똑바로 충돌을 했겠죠. 그런데 튀어나온 것 때문에 기울어져서 충돌을 했으므로 바닥 부분도 이만큼 기울어져서 안으로 밀고 들어가게 됩니다. 이게 구십 도이기 때문에. 이해하시겠죠? 예. 그래서 구십 도의 직사각형의 모형을 가지고 있는 물체가 사십오 도 각도로 달려와서 충돌을 하는데 이 부분을 비스듬하게 충돌을 했으므로, 그죠? 비스듬하게 충돌을 했으므로 이 부분에 있어서도 수평으로 이렇게 충돌을 한 게 아니고 이렇게 충돌했는데 구십 도를 유지해야 되므로 이렇게 충돌해야 되는 겁니다. 안쪽으로 파고들 수밖에 없죠. 구십 도를 유지하려니까. 이게 구십 도를 유지하려면 이 부분의 공간만큼 이 부분도, 예, 요 부분 기울어진 공간의 만큼 요 부분도 파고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파고 들어가야 맞습니다. 구십 도짜리 물체가 충돌을 했는데 여기 튀어나온 요 부분 때문에 여기도 그만큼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철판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물론 기울기는 이거보다 조금 덜 합니다만 이렇게 평평하게 성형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 물체가 이렇게 충돌을 하게 되면 그러면 이 철판들은 어떻게 변화가 됩니까? 이 아래 요 철판과 요 철판과 이 부분은 어떤 변화를 겪게 되죠? 일단 이 철판이 여기서 이만큼은 잘라지고 이 철판이 위로 붙어서 이렇게 올라붙으면서 잘라지겠죠. 이렇게 잘라집니다. 그리고 이쪽 아래쪽 철판은 이렇게 동그란 모습에서 이렇게 변화가 되겠죠. 이렇게. 그런데 이쪽은 어떨까요? 이쪽은 철판이 끊어질 수는 없으니까 이게 안쪽으로 이렇게 휘어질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휘어지겠죠. 그리고 미는 힘이 이쪽 측면에서 위로 작용한 것은 전체가 들어 올려질 것이고, 측면에서 작용할 때는 이쪽 철판이 뒤로 좀 밀릴 것이므로 여기가 이렇게 숙여지는 겁니다. 여기가 접혀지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접혀지는 겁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오게 되는 거죠.
이 부분의 기울기는 이거보다 조금 약하지만 이렇게 똑바로 좀 서 있고 좀 누워있는 모습을 보이겠지만 기본적으로 형태는 이렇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 형태가 드러나는 것이 바로 이 모양이 되는 겁니다. 이 모양. 이해가 되시죠? 구십 도로 들이받았는데 받았는데 요 아랫부분이, 이 아래쪽에 지금 숨겨져 있는 그 가스터빈실 그 베이스가 옆 윗부분보다 아랫부분이 좀 튀어나왔기 때문에 그 튀어나온 부분만큼 기울기가 사실은 이렇게 기울어졌고, 그 기울기 때문에 이렇게 평평하게 들어왔으면 이렇게 평평하게 되어야 될 것이 이쪽 기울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파고들어서 이쪽을 넘지 못하고 미끄러져서 쭉 들어오는 바람에 이 안쪽이 안쪽이 움푹 들어가고 이곳은 그 큰 가스터빈실 바닥 철판의 힘 때문에 이곳은 그대로 남아있는 거죠. 이 기둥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이 기둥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이곳이 구부러지지 못하고 이 성형되는 철판 따라서 이렇게 뾰족하게 솟아나오게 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 부분에는 지금 가스터빈실 받침대에 튼튼한 그 받침대가 자리 잡고 있는 겁니다. 조금 이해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해서 이 구십 도 각을 가진 물체가 사십오 도 방향으로 다가와서 충돌을 하면 딱 요렇게 모양을 갖추게 됩니다. 모양을 요렇게요. 딱 요렇게 갖추겠죠? 이 부분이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이 모양으로는 접근하지 못하고, 만약에 이 모양이 여기밖에 없었다면, 튀어나오지 않았다면 직각으로 이렇게 충돌했을 겁니다. 그래서 바닥도 이 정도까지만 이렇게 성형이 되었겠죠.
하지만 여기 튀어나온 가스터빈의 베이스가 옆으로 튀어나오는 바람에 이 부분의 철판이 비스듬하게 성형이 되고 충돌체도 비스듬하게 충돌을 했기 때문에 이것이 구십 도의 양을 가지므로 여기도 구십 도의 양을 가져야만 하기 때문에 안쪽으로 수평을 이루지 못하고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그 바람에 이 바닥 철판은 여기에 이렇게 이 모양과 같게 안쪽으로 들어가서 평평하게 펴지게 되고, 요 부분에 남는 철판은 따라서 요렇게 휘어지게 되고, 이 끝부분은 튼튼한 받침대 쇠 때문에 더 이상 들어가지 못하고 충격이 사십오 도 방향에서 오면 이쪽에서도 미는 힘이 있기 때문에 철판이 요렇게 휘게 되죠. 이렇게. 그래서 뾰족한 부분이 발생하게 된다 이겁니다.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기이한 모습을 하고 있지만 원리를 그렇게 따져보면 이 가운데에 불쑥 솟아오른 것이 용골도 아니면서 뾰족하게 솟아오른 그 이유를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용골은 여기에 있지만 납작하게 누르는 힘에 의해서 이쪽이 볼록 올라왔던 게 안으로 쑥 들어가면서 평평하게 펴지게 되고, 그 펴지는 량의 물체 길이가 여기를 넘지 않음으로써 요 부분만 닿고 지나감으로써 이 부분이 볼록하게 튀어나오게 되었다는 그런 현상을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 선을 긋거나 하지 않고도 말만으로도 설명이 가능하겠죠. 어떤 물체가 가스터빈실 바닥을, 바닥의 철판을 밀착을 해서 평평하게 폈다는 것, 그 바닥도 평평하게 폈다는 것, 그리고 동시에 평평하게 펴려면 옆이나 바닥에서 올라오는 게 아니라 사십오 도 각도로 와서 옆과 바닥을 동시에 충돌해야 된다는 것.
이 받침대와 이 베이스가 아래보다 위가 튀어나와서 수직으로 충돌을 못하고 옆으로 비껴서 비스듬히 충돌을 했기 때문에 이 바닥도 수평으로 충돌을 못하고 이 비스듬한 거에 따라서 구십 도를 맞춰서 이렇게 아니라 요렇게 파고들었다는 것. 예, 그래서 요 끝부분이 이 쇠의 튼튼함 때문에 철판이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여기가 V로 역 V자로 형, 이렇게 놓고 보면 V자 형상으로 예, 꺾여서 밑으로 볼록, 이 부분이 마치 용골처럼 볼록하게 튀어나오게 되었다는 것. 예, 그 정도는 이제 충분히 이해를 하셨으리라 봅니다.